네, 안녕하십니까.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. 지금 저는 청라에 나와 있고요. 지금 청라 SKV1 지식산업센터. 여기는 이제 라이브 오피스, 이제 한 전용 15평대 이제 꾸며놓은 유닛입니다. 지금 보실 유니트는 전용 한 15평대 분양 면적으로 한 31평 정도 되는 라이브 오피스입니다. 저 라이브 오피스는 이제 10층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. 이제 그 라이브 오피스는 뭐 12평대부터 15평, 뭐 21평대 이렇게까지 있습니다. 다양하게 있습니다. 자, 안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도 있고요. 복층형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사무실을 이렇게 이제 꾸미는 형태고요. 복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회를 이제 뭐 다락방은 이제 휴게 공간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뭐 잠깐 앉아서 이제 다과나 롤 하면서 자유롭게 좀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테라스도 굉장히 좀 넓게 형성되어 있고요. 이거는 이제 평수에 따라서 테라스 넓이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인천 청라 SKV1 10층에 위치한 이제 라이브 오피스 지금 유닛을 보고 계신데요. 자, 10층 라이브 오피스 뿐만 아니고 뭐 섹션 오피스도 8층, 9층에 있으니까요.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을 주세요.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해서는 7층 이하로 해서는 또 드라이브인 제조용 공장도 있습니다. 자, 수도권에서 마지막으로 900만원대, 분양가 900만원대로 계약을 할 수 있는 현장이 바로 여기 인천 청라 SKV1입니다. 자, 사무실 또 임대사업이나 직접적으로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실 분들 인천 청라 세 번째로 지어지고 있는 SKV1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이쪽으로 뭐 투자나 실입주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장실, 탕비실, 위에 다 다락 공간에 휴게 공간, 예, 여기 뭐 업무할 수 있는 공간, 테라스까지 넓게 있는 라이브 오피스, 예, 섹션 오피스, 드라이브인 제조 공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예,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